자, 문제를 보겠어요. 자, 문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일. 자, 여기 위에, 요 위에, 이 위에 P란 점이 이렇게 있나 봐. 원 위에. 어? 이 P와, 어? 이 P와 누구죠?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냐 플러스냐? 플러스구나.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십은 영까지 그 거리에 뭘 물어봐? 최대, 최소를 구하라. 이게 문제입니다. 얼핏 보면 말이 되게 어려워 보여. 그치? 되게 어려운 문제처럼 보이지? 근데 유형 정리만 잘하면 이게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아까 선 길이 구하는 거 빼고는 어려울 게 별로 없어요. 쉽습니다. 뭔 얘기냐? 요 원부터 그릴게. 얘 누구야? 직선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원 위에 점이 있나 봐. 어? 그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인데 이 새끼가 원 위를 움직여 다니는 거야. 그러면서 그 거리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때 뭐 물어봐? 그 거리에 어? 최대값, 최소값을 갖다 구하라. 이게 문제잖아. 그렇죠? 아까 어떻게 한다고? 아주 간단해. 뭐? 요 노란 선이 어디를 지날 때? 원의 중심좌표 지날 때 그런 일이 벌어진다. 그치? 최소거리는 뭐가 되겠어? P가 여기 있을 때 이게 바로 최소값이 될 것이고, 최대거리는 P가 여기 있을 때 이게 바로 최대값이 될 거라고. 되니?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뭘까? 일단 반지름, 반지름 일이지. 요 길이 일이야. 뭐만 있으면 돼? 요 길이만 있으면 되는 거야. 이거 누군데? D. D만 잘 구하면 끝나는 거야. 그럼 여기서 D는 뭐야? 여기서 D는 점하고 직선 사이 거리잖아. 그러면은 점 있어야 돼. 아, 점 여기 있잖아. 뭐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게 된 거고. 직선은 아, 여기 있잖아. 끝났네. 되겠어? 그럼 D 구해주면 되는 거야. D. D는 루트 어, 각각 계수 제곱이니까 구 플러스 십육의 절대값. 점을 대입해서 치를 통째로 놓은 거니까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 이게 되는 거지. 이거 플러스 맞지? 아이, 뒤에 플러스가 자꾸 안 보여. 됐습니까? 그러면은 얘는 몇이지? 루트 이십오니까 오가 될 것이고, 얘 연산해보니까 이거 십, 얘도 십, 이십이 되네. 따라서 D는 뭐야? 사네, 사. 그치? 그러면 요 길이가 사인 거니까 최소값부터 구할까? 최소값은 사에서 일 빼면 되는 거니까 삼이 될 것이고, 최대값은 사에서 일 더해주는 거지. 이쪽도 일인 거니까. 맞아? 그럼 따라서 오, 이게 되는 거지. 최대 최소. 끝이. 되겠지? 보시면 어때?
얼핏 잘못 보면은 이 문제가 되게 어렵게 느껴진다고. 이거 되게 쉬운 문제라고. 어떤 문제 제일 어려웠어? 현의 길이 구하는 문제. 현의 길이에 관련된 문제가 제일 어려운 문제야. 알겠지? 알겠어? 자, 원에서 주어지는 우리 대표 거리 유형이 여기까지 밖에 없어. 한 유형이 더 있지만 걔는 뭐라고? 교과 과정에서 빠져서 이게 아마 출제가 안 돼서 얘는 안 넣어버렸어. 나중에 교과서에 있으면 그때 할 거야. 알겠지? 그치? 근데 얘네가 딱 잡혀 있어야 돼. 그때 이제 새로운 유형 나와도 그럼 부담이 안 될 텐데 얘네도 잘 모르고 있어. 그럼 새로운 유형 던지면 더 헷갈린다고. 잘 정리해놔. 자, 정답.